Butts and I cannot lie. You
무식 탈출 영철 쇼!
tough, cause you notice that butt was stuffed deep in the jeans she's wearing.
우리 모두가 무식을 탈출하는 그날 폐지될 꽃단 코너죠. 월요일은 클래식 사용법, 트럼펫 부는 트럼펫터, 콘서트 가이드 나웅준쌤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나웅준입니다.
자, 쌤도 오늘 철업송 주제 들으셨죠?
네.
이걸 놓쳐서 너무 아쉬웠다 있나요?
그러니까 저희 아이들이 할머니 댁 가면 윷놀이 하는 거 좋아해요.
어.
그래서 제가 잘 가는 그 프랜차이즈 커피집에 갔는데 예쁜 윷놀이 굿즈를 팔더라고요.
응.
그래서 '어 이거 내일 사야지.'
네.
하고 그다음 날 갔더니 예 없더라고요.
<laughs> 벌써 불안하다.
네.
아, 굿즈 같은 경우는 내일 사야지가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이게 한정판이어서 나올 계획도 없대요. <laughs> 네.
아, 그렇군요. 한정판이라. 어, 애들한테 얘기 안 꺼냈죠?
네. 그래서 네.
잘하셨어요. 예. <laughs> 자, 이제 이럴 땐 이런 음악을 클래식 사용법. 오늘은 어떤 상황인가요?
네. 이번 주 목요일이 수능인데요.
음.
그래서 아마 많은 수험생들이 수능날 아침엔 지금까지와 전혀 다른 긴장감을 안고 집을 나서게 될 텐데요.
음.
그래서 이렇게 수능뿐만이 아니라 면접날이나 입사 첫날처럼 자신에게 중요한 날 아침은 왠지 모르게 긴장이 되거나 들뜨게 됩니다.
어.
그래서 준비했는데요. 중요한 날 아침 집을 나설 때 사용할 수 있는 클래식입니다.
자, 오늘 아침 이 음악이 필요한 철가라분들 많을 것 같아요. 사실 면접 앞두거나 등등 다 되겠죠, 그죠?
네.
자, 일단 한번 들어볼까요? 자, 긴장이 좀 풀리나요? 누구의 어떤 곡인가요?
네, 러시아 출신의 미국 작곡가 이고르 스트라빈스키의 풀치넬라 모음곡 중 심포니아입니다.
자, 이 곡을 가져오신 이유가 있다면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나치게 긴장을 하게 되면 자신도 모르게 행동이 위축된다고 합니다.
네.
그럴 때 이 발걸음을 힘차게 바꾸는 것만으로도 긴장을 푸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요. 이 지금 들으시는 음악은 맨 처음 발레 공연을 위해 만들어진 음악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 중요한 일을 앞두고 긴장되는 아침, 이 음악의 분위기와 발레리나의 스텝을 상상하면서 발걸음을 바꿔보면 그 긴장감이 조금 해소되지 않을까 해서 준비했습니다.
음, 자, 그럼 우리도 발레리나 또는 발레리노처럼 힘차게 또 부드럽게 걷는 상상을 하면서 약간 그 발토하는 느낌이죠. 네, 한번 더 들어볼까요?
네.
우리 철가루 박남희님이 저도 오늘 자격증 시험 치는데 이 음악 들으면서 마음을 진정시킬게요. 네, 좋아요. 우리 구육삼사 번님은
네, 우리 집 아들도 고삼인데 모든 고삼 수능생들 화이팅.
네, 자 목요일 시험인데 모두 다들 긴장 이 음악 좀 들으면서 좀 풀었으면 좋겠네요.
네. 네.
월요일엔 클래식 사용법, 오늘 주제와 곡목 다시 한번 더 얘기해 주시겠습니까?
네, 중요한 일을 앞둔 아침 사용하면 좋은 클래식 스트라빈스키의 풀치넬라 모음곡 중 심포니아입니다.
네, 그런데 이 곡이 발레 공연을 위해 만들어진 음악이라고요?
네, 그러니까 발레 이 풀치넬라 공연을 위해 만들어진 음악인데요. 하지만 나중에 연주회용 작품으로 따로 여덟 개의 음악들을 모아서 이 풀치넬라 모음곡이라는 이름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어서 이 심포니아라는 명칭은 방송에서 처음 소개하는 것 같은데요.
네.
이 이탈리아어인 신포니아는 시대별로 사용하는 의미가 조금씩 달라서 딱 하나로 정의하기는 어렵지만 오늘 이 제목에 사용된 의미는 시작하는 음악, 즉 서곡과 같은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음.
그래서 이 서곡, 프렐류드, 신포니아 이런 음악 용어들은 미묘하게 뉘앙스가 다르지만 결국 시작을 알리는 음악이다, 이렇게 정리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음. 네.
그래서 이 첫 발걸음을 첫 시작의 음악으로 왠지 긴장되는 아침 그 부담감을 떨쳐버리시면 어떨까 합니다.
어, 그래서 시작할 때 보면 발 총총총 뛰는 것처럼 발레리나가 연상이 되기도 하고.
네, 굉장히 가볍지만 예, 경쾌하고.
네. 그렇죠. 위풍당당한 느낌도 있고요.
네.
자, 그런데 이 곡을 쓴 작곡가가 러시아 출신의 미국 작곡가라고요? 이름이 아까 어떻게 된다고 했죠?
그러니까 이고르 스트라빈스키인데요. 그러니까 이 러시아 출신이고 러시아 혁명 때 프랑스로 갔다가 세계 대전 때 다시 미국으로 망명을 합니다.
음.
그래서 지금 이제 결국에 미국 작곡가고, 그래서 이 스트라빈스키는 이십 세기 음악을 대표하는 작곡가 중에 한 명입니다.
음흠.
그래서 천구백 년대 초반 파리에서 이 파격적인 발레 음악으로 아주 유명한 작곡가였습니다. 흔히 스트라빈스키 삼 대 발레 음악이라고 해서 봄의 제전, 페트루슈카, 불새가 있습니다.
음흠.
그래서 이 중에 이 봄의 제전이라는 발레 음악은 가히 혁명적이라고 평가받는 음악인데요. 그 장면을 영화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이천십일 년 개봉한 프랑스 영화 샤넬과 스트라빈스키라는 영화가 있는데요. 이 영화 첫 부분에 이 봄의 제전이 어떻게 무대에 올라가게 되고 음악과 발레 내용이 어떻게 논란을 일으켰는지에 대한 내용이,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 철가루 분들도 나중에 시간 되실 때 한번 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그 영화.
네.
그러면 영화 샤넬과 스트라빈스키 여기서 혹시 샤넬은 우리가 아는 그 프랑스 디자이너 샤넬?
네, 그 코코 샤넬 맞습니다.
오.
그래서 영화 이 샤넬과 스트라빈스키는 두 예술가 코코 샤넬과 스트라빈스키가 열정적인 사랑에 빠지면서 서로를 통해 영감을 얻고 그리고 두 사람의 인생작인 샤넬 넘버 파이브와 봄의 제전을 완성해 가는 그런 과정을 그린 영화입니다.
오. 아, 영화긴 한데 실제로 샤넬하고 스트라빈스키가 사랑을.
그러니까 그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이게 풍문이다 아니면 가설이다 실제다 이야기가 있는데요.
오. 예예.
사랑이야는 사실 그 당사자 아니면 잘 모르잖아요.
오.
네.
되게 멋져 보였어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
자, 그렇다면 이제 가시기 전에 클래식 퀴즈 내주실까요?
네, 오늘은 이 중요한 날 아침 집을 나설 때 사용할 수 있는 클래식으로 풀치넬라 모음곡 중에서 신포니아를 들으셨는데요. 이 곡은 맨 처음 어떤 공연을 위해 만들어진 음악일까요? 일 번 발레, 이 번 살풀이. <laughs> 네.
갑자기. 네. 자, 일 번 발레일까요? 이 번 살풀이일까요? 샵 일공칠칠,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 고릴라는 무료고요. 박서진 님이
네, 오늘 오전에 인턴십 한 달 평가 보고가 있는데 제 사회생활 첫 피티 발표라 아침부터 너무 긴장이 많이 됐는데 이 클래식을 들으니 마음이 조금 안정되네요. 감사합니다.
네, 서진님 시간 되면 한번 또 더 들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고르 스트라빈스키의 풀치넬라 모음곡 중 심포니아였어요.
네. 네.
네, 지금까지 트럼펫 부는 트럼펫터 콘서트 가이드 나웅준 쌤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